자, 종- 종대로 서. 그다음에 기수.
이열종들.
저게 뭐야? 조도윤이가 기수해라. 잠깐만, 깃발 만들게.
와, 이거 하니까 약간 대한제국 생각나네.
깃발 없나, 깃발? 아, 잠깐만.
어, 완전 남북전쟁기 미국이구만.
깃발 있을 텐데.
좀 다르게 한데 뭐. 님들 자리 가지고 싸우지 마. 그거 가지고 왜 싸우는 거야.
그래, 어차피 그냥 저기 할 건데.
<laughs> 님 왜 어거스트 봉크임?
나 닉네임 바꿨어. 아, 이 깃발을 할 수가 없나?
그냥 다른 깃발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뭐야, 내가 분명히 아이템 지웠는데 왜 활 들고 있어? 뭐야? 활 다 뺐는데 분명히?
활 사온 거 아니에요?
아, 아, 잠깐만. 지각생들 다 이제 해- 다시 해줘야겠다. 아, 이게 지각생. 누구야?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이거 들면 안 되면 이거?
빼봐, 빼봐. 잠깐만, 지각생 이쪽 옷 입혔어.
다들 관상이 아주 폐급들.
저 사람 보이스 들어와 있나, 근데?
저 와이지에이치? 잠시만요.
들어와 있으면 점프.
어, 있어요, 있어, 있어.
오케이. 됐어.
님 여기 뒤에서 빨리 이름 바꿔.
죽으면은 이거 총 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이름 바꾸고 뒤에서 그냥.
자, 전진.
그냥 그냥 깃발 깃발 없는 거임?
가자.
어, 그냥, 그냥 깃발 없이 가자.
오케이.
아니, 성조기 들고 있어야 되는데, 원래.
성조기 우리 있나?
지난 처음부터? 어?
어, 뭐야. 누가 총 쐈는데?
누가 총 쐈어? 오, 양 겁나 많아.
멋진데?
이거 달리기 스태미나도 있음?
있어요.
어, 자, 라인, 양옆으로. 조준, 발사.
이거 무슨 키트지?
너 줄 서 있어야지 움직여.
음.
자, 따라옵시다. 길, 길 따라서, 길 따라서 두 줄로. 고고고.
두 줄로.
달- 달리기 하지 마세요. 달리기 하지 말고 천천히. 어, 낙오자 누구야, 저기 뒤에? 아, 이광서. 한참 걸어가야 되구나.
그래서 산적기, 산적들이 무슨 체크포인트로 텔레포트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막 그러던데. 너무 멀다고.
네, 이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 타고 올라가야 돼, 이거. 네. 어, 아, 그냥 갈 수 있나? 안 되네. 자, 자, 뒤에 서 있어.
아니 이거 타고 갈 수 있는데 이거.
서 있어. 질서 있게 서 있어.
이열 정도로 섭시다.
한 명씩 천천히.
어. 아.
또 사다리 갖고 왔어? 자, 천천히 올라와.
나 산적, 아, 나 저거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알고 있었는데 길을 까먹었어.
올라왔으면 줄 서 있어야지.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좋았어.
자, 시- 자, 출발, 출발.
갑시다.
누가 활 땡기는 소리 나는데?
그러니까
그거 우리 중 하나가 땡기는 건 아닐걸요? 그냥 멀리서 땡겨도 들려가지고 그거.
여기 다 왔어.
그런가?
그런데 한참 멀리서 땡기는 소리야 이거. 우리 중 하나는 아니야.
천적이 사람이 엄청 많네, 근데.
조선군들 많으려나 지금?
잠깐만. 잠깐만. Stop, stop, stop. 정지, 정지, 정지.
예를 정도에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옷이 병사 옷이었어.
피브이티 알라 뭐야 저거.
아, 출발.
야, 알몸 아닌가? 위쪽에?
오,
아니구나.
어? 맘대로 총 쏘면 안 돼. 상대가 공격해도 가만히 있으세요. 가자, 가자. 아, 다 저기 모여있구나.
그러네. 빠져가지고.
일, 일제 사격 한번 해야지, 여기서. 좀 탁 트인 곳으로 가볼까? 아,
성벽 올라가시죠.
안 돼, 안 돼. 정문으로 가요, 정문.
그 맞나?
하늘에 대고 쏘면은 어그로 끌리지 않을까?
끌리긴 하겠죠? 이게 뭔 소리냐 하면서.
수류탄 던져보세요, 수류탄.
나보다 먼저 가는 사람 누구야?
수류탄 있나? 들어와 들어. 질 사람 맞춰서 가야지.
어? 잠깐만, 총 쏘지 말고 싸우지 말아보자, 싸우지 말아보자.
어? 선제 사격하는데요? 선제 사격하는데요?
오, 쏠라 그래, 쏠라 그래.
야, 야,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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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산개 산개 산개!
쏘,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라.
일단 일단 쏘지 말봐. 다가갈게. 다가가 다가가. 일단 다가가. We want peace. Get away 양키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쏘면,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아 쏘지마 쏘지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We don't need alliance. Go away. Shut up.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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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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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한 명만 쏴, 한 명만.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장전, 장전, 장전. 자, 종대, 종대.
어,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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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던진다.
종대 어어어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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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집 뒤로 숨어, 집 뒤로 숨어, 집 뒤로 숨어.
야 얘 얘 우리가 죽이는 거 봤어. 우리는 거 죽이, 죽이는 거 봤어.
집으로, 집으로 와, 집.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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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이고!
전투, 전투.
도성 내부로는 들어가지 마세요.
조준하는데, 조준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거?
바깥에서만. 죽으면 안 돼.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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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은
다 초기화돼 이거. 최대한 죽지 말아봐.
나, 나, 나 이거 뭐야? 죽으면 더 안 줄 거야. 사려 사려 사려.
장전!
금박스 잠깐만.
야, 민병대다, 민병대. <laughs> 민병대가 활 쏘면서 저항한다.
금박스 잠깐만. 어, 어딨지?
어? 한 명 내려왔다.
한 놈 지붕 위로 올라갔다.
이어.
어, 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위에서 공격 온다. 위에서, 위에서. 지붕 위, 지붕 위.
지붕 위에 잡아 잡아 잡아.
잡았나?
<laughs>
개웃기네 이거. 야, 저 별파진 저거. 대조총 지금 안 돼가지고 조총 쏘고 있네.
금박스 다 사라졌는데? 아이디 아 아이디. 오케이 좋음.
어?
어 야야.
도성을 접수해. 아, 야! 밖에 나가서 재장전 하지마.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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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어우, 씨.
후퇴 후퇴 후퇴하라.
엄폐, 엄폐. 야, 씨.
나를 잘하라.
도망쳐.
후퇴 후퇴.
야, 저 북 뭐야, 북. 북이 있어?
오.
라디오구나, 북이 아니라.
자 들어와. 음악까지 있어.
<laughs> 개웃기네, 군가.
미친. 자자자.
야, 뒤에 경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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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활 쏜다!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뒤로 여기.
엄호해줄 테니까 빨리 와! 그냥 빨리 달리라고!
뒤, 뒤, 뒤로 와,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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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직선으로 달려, 직선으로!
이쪽 점프 샷 되나 여기서? 아, 아, 야.
빨리 와, 빨리. 그냥 엄폐, 엄폐.
이, 이거 총탄이 되게 약한 거라 가지고. 잠깐만 다 장전됐지?
아니요, 저 잠깐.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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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자, 횡대 횡 이, 이, 이쪽에서 횡대 횡대 횡대.
빨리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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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라인, 라인, 라인! 뭐야, 너!
아, 이- 아 일로 안 들어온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뒤에 뒤에 뒤에. 야, 야, 총, 총, 총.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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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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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리 지, 지휘자 무조건 따라야 돼. 지휘자 무조건 따라야 돼. 어디야 님들.
Oh my god!
님들 어디가?
야, 쟤는 활 쏜다!
개별 사격 중이야.
조심해, 조심해!
개별 사격.
장전, 장전 엄폐해서, 장전 엄폐해서!
왼쪽으로 본다, 왼쪽으로 본다.
야, 야,
천팔백육십일 년 총이 조총보다 데미지가 낮아!
대로로 나와라. 대로 대로.
어, 뭐야?
대로변으로 와 빨리.
야, 마병이다!
이쪽. 야, 도와줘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도와줘. 지원 사격.
기병부터 잡아.
아, 한 대 때리긴 했는데.
아니, 우리 왜 기병 없어요?
그, 그, 그.
우리도 말 쓰지 않나?
와!
아.
이, 이게 뭐야, 총탄이 약해가지고, 한, 두, 두 방 쏴야지.
오! 뭐야?
야야야야야야.
머리 쏴야 돼, 무조건.
엄폐 엄폐. 뇌자다 뇌자!
온다, 온다. 어,
야, <laughs> 잡아, 잡아, 잡아. 기병,
어, 어.
으아!
기병, 기병. 기병.
아!
안 돼.
아! 안돼, 미군 전멸한다, 전멸한다.
포위당했다, 포위당했다.
야, 우리 왼쪽으로 쭉 빠지자, 왼쪽으로 쭉 빠지자.
포위당했다.
안돼 안돼 안된다.
그, 그, 왼쪽으로 다들 따라와.
지금 이거 정면 승부가 안된다. 지금 초탄 위력이 너무 약해.
아, 장, 장전 너무 오래 걸려, 이거.
그니까. 어!
아!
살려줘!
Help help help!
왼쪽으로 빠져나와.
안 돼, 우리 라디오병 죽었어.
<laughs>
안돼! 군악대가
어, 어, 씨.
기병, 기병.
아, 죽는다.
어, 왜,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몇 방을 쏴야 돼?
안 맞, 안 맞는 거야? 아니면은 맞아 한단 죽는 거야 이거? <laughs> 미치겠네 이거.
데미지가 약해서 그래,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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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총- 총탄이.
으아! 기병 저거 좀 어떻게 해봐!
야, 전멸, 전멸이다, 전멸.
으아!
다시 가야 돼. 내가 보기엔 모여가지고 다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돼, 이거.
개가, 개같이 멸망, 개같이 멸망.
오 다시 입어, 오 다시 입어.
아!
근데,
야야야, 이거 그냥 싸우다 죽어. 그냥 싸우다 죽어. 안 되겠다 이거.
야, 죽은 사람들은 그냥 스폰에 있죠.
어, 일단 스폰에 있읍시다 여러분.
어, 다시 그, 아, 아까 장소로.
아까 그 장소로, 여기 저기 단상으로, 단상, 단상으로, 단상으로.
아, 죽었다.
아, 크레징룩스가 못해서 그럼.
그렇다는데요?
잘했어요, 님.
자,
그렇다는데요?
다시 모여.
너 왜 나랑 똑같은 표정 쓰냐? 표정 바꾸고 와.
아, 이제 그런 것까지 통제하네.
총이 너무 약, 약한 것 같아. 총이?
<laughs>
우리 무기가 개썩이에요, 님.
그러니까 그거 너무 쓰레기야.
아니, 이게 데, 데미지가 절반이야. 조총의 절반이야.
헐. 조총 데미지가 얼만데요?
이거 총탄이 대, 대조총 총탄이라 가지고 계약해.
아, 님 이름 바꾸래.
파운드 포? 그러니까 총검을 내가 안 만들어 놔가지고 계약함.
저 뒤에 알라가 이름 바꾸래 님. 저희도 기병 쓰죠? 환도 캐벌레 해가지고 사브르 기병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되나?
영? 안 돼, 안 돼.
님 이름 바꾸래 알라가. 저 흑인이.
야, 뒷짐 풀어라.
다시 줄게. 군복 입기 싫은 사람은 옆으로. 이 사람처럼. 갓 빼야 돼, 갓.
어, 여러분 내 니즈 합시다. 이거 열중쉬어 합시다. 열중쉬어.
딱 군기가 잡혀있죠. 아, 이거거든.
아니요. 우- 우- 우리 어떻게 민병대한테 털렸지? 총검이 없어 그런가?
마병, 마병 그냥 두 명한테
총검도
이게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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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장거리에 싸워야 돼.
털린 것 같은데.
이게 총이 약간
Company, on me!
뭐야 이거. <laughs>
어, 뭐 명령도 되네. <laughs> 명령 뭐야?
아니 근데 그게 총 자체가 좀 힘들어요 이게.
이게 머리 쏴야 한 방이고 몸, 몸통 두 방이야. 오케이? 이게 총탄이 대조총 총탄이라 가지고.
저 산책 반응 좀 볼까?
자, 봐봐. 자, 이제
신미양요 애들 막 난리 났다 지금.
옷 입혀야지. 모자, 그다음에 이거 막 옆에 매는 거랑 가방이랑 바지 입히고 옷도리 됐다. 이 준비 끝났어. 총 들어, 총. 총 때문에.
총이 없는데요?
뭐야, 죽창 뭐야?
어,
총이 없는데요?
야, 총 들어, 총, 총, 총.
총 안 들어.
아, 아, 나 총 안 줬구나.
총이 없는데요?
자, 총 줬어. 총, 총 들게 총.
미군이 무슨 국밥을 먹어. 님 미군은 국밥이 아니라 크래커 먹는 거야, 크래커. 그래, 스테이크 먹는 거야 원래.
스테이크, 스테이크 먹어야지.
<coughs> 이 전투에서 <laughs> 살아 돌아가면 스테이크를 마음껏 먹을 거야.
박스.
관아를 가자고? 근데 관아 가면 좀 멋없지 않나 우리?
뭐야 이게?
미군식이나 되어가지고 무슨 마을 관아나 털고 말이요.
관아로 갈까? 관아에 사람이 있나 근데?
관아 갈까요?
논밭에 조금 있던 걸로 알아요.
근데 걔네 다 그냥 시민이라 죽여봤자.
지금 사- 사람들 어디 있는지 과, 관아에 아무도 거울에 아무도 없어. 아, 있긴 있는데
그러면 도성 가야겠네.
별로 없다. 거지 한 명 있네.
거지? 허선봉님 아마 뭐야 군복 사겠다고 돈 벌겠다고 관아 갈 텐데 아닌가?
뭔 아이디야 이게?
안 가나?
이게 우- 우리가 너무 그- 이게 되게 금방 죽어가지고 좀 아- 안전한 데로 가야 돼.
<coughs> 아!
사진 한 방 찍자. 기다려봐.
따라와라. 오른쪽으로 이렇게 산신당으로 갑시다. 어? 길을 이렇게 만들었어 여기는?
이거 님이 만든 거잖아요.
어, 뭐야.
내가 안 만들었어. 활, 활손, 어? 저기서 온다.
어? 어디요? 어?
어?
마병이다!
쉣!
야야야. 사격 준비, 조준, 조준,
라인 사격, 라인 사격 고고. 맞냐 저거?
조준. 발포, 발사, 발사.
맞으려나? 반포! 더럽게 안 맞아.
장전. 한 명도 안 맞았어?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옛날 궤적이 안 보이니까 감, 감을 못 잡겠네.
그러니까 나 이거 궤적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 님들 내려와서 장전해. 괜히 올라가 있다가 활 맞지, 활 맞지 말고.
응, 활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저기, 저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조준,
오른쪽 측면.
우리 저기다 우리
발사. 와, 이게 그냥 가까이까지 가야겠다.
아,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은데 또. 화살 날아오는 거 좀 살벌하네. 내려와서 장전해. 괜히 올라가지 마.
사람들 다 어디 갔지? 어, 어영대장도 접속했어, 지금. 어영청 잡으러 가야 돼. 아, 야, 그럼 좋은 생각 그냥 텔포 시켜야겠다.
근데 일단 저것들을 다 쓸어버려야.
안 되겠다. 자, 장, 장전하고 다들, 장전하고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순간이동 해야, 할, 할 수밖에 없어, 지금. 벌써 포기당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러면은, 이 산, 산신당에다가
뭐야, 텔레포트 됐어. <laughs> 야, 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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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점령, 점령.
점령, 점령.
먹어, 먹어, 먹어. 야, 괜히 화면 가려가지고 점령 취소시키지 마. 달라붙지 말라고.
아!
아,
자, 딴 사람들은 다 나한테 오셈.
방금 말했잖아, 얘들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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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 조준.
점령이 너무 느린데?
아, 저기 어디 있는데 조준을 해요?
저기 산 쪽에 있어. 저기, 보이지?
아, 어, 보인다, 보인다.
점령은 느린데 템포는 빠르고.
발사, 발사, 발사. 와, 사이다.
와, 진짜.
진짜 안 맞는다.
근처도 안 맞는다.
<laughs> 쥐뿔도 안 맞네, 진짜로.
근데, 머스킷이 원래 이래.
근데 이건 너무 안 맞지 않나요?
자, 장전, 장전, 장전.
야, 저거 적군이야!
오, 저기.
뇌자, 뇌자, 뇌자!
자, 조준.
왜 이렇게 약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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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들어왔어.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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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저거 그냥 죽어, 죽여, 죽여, 죽여.
잡아, 잡아, 잡아. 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야, 아, 잠깐만, 근접 무기가 없어.
총검, 총검.
통검?
이거 sword bamboo로 싸워, sword bamboo로.
통검 없어. 적창 써.
야, 한 명 돈다, 한 명 돈다, 한 명 돈다.
야, 뇌자 하나 더 있다. 죽여.
오케이, 잡았어.
아, 미친. 한, 한순간 한순간이 쫄깃쫄깃하네.
통검이 죽창이야, 이제.
김호성.
자, 저기 보이지? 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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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디, 어디, 어디.
배달.
조준.
아, 저기.
발사. 잡았어? 후퇴, 후퇴, 후퇴.
하나도 안 잡은 것 같은데?
한신당 뒤로 숨어.
우리가 한 명 죽었어요.
여기 건물 뒤로, 건물 뒤로, 건물 뒤로.
왜냐면 chant, chant, chant. 쓰리, 투, 원. 종묘와 사직을 바, 바로 세울 것이다.
바로 세울 것이다!
야, 누구 죽었어, 지금 맞고. 이제로 죽었어.
우리 전사자가 너무 많이 나와.
미, 미군 이러면 안 되지.
야, 그래, 나름 초강대국 그건데.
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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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조준. 발사.
방포!
어어어, 어디, 어디.
안 맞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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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야야, 장전은, 장전은 숨어서, 장전은 숨어서.
숨어서 장전, 숨어서 장전. 지금 사기가 딱 떨어졌어, 지금. 아, 지금 자꾸 죽어가지고.
Ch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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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t.
천세해야 돼. 쓰리, 투, 원.
삼, 이, 일.
종묘와 사직을 바로 세울 것이다.
천세! 미국 막 독립했어. 그래, 이거. 그 천팔백육십일 년짜리 좋은데?
뭐야, 소리 난다.
야, 우리 근데 지금 그 깃발 없어갖고 우리 지금 정확도가 떨어져.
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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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야, 자유사격, 자유사격하고 숨어.
각개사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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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맞았습니다.
전투다.
야, 누구 죽었어 또.
어,
아이고.
안 돼.
우리 전사자가 너무 늘어난다 지금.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기병대, 뒤에 기병대, 뒤에 기병대.
오른쪽 오른쪽. 아우 씨, 잠깐만, 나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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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호감을 하자.
야, 나 국밥 좀 주라.
어, 야, 저기 훈련도가 혼자 걸어온다, 저기.
와, 야, 야, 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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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자.
잡아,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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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병 잡아.
야, 난리 났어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지금 기병 때문에 손실이 엄청나,
으악!
야, 야, 우리 뱀부 있어, 얘들아.
지금.
뱀부, 뱀부 써.
그래, 그래. 차, 창 써, 창.
아, 미군이 죽창을 써?
<laughs> 기병이 개쎄.
야, 저 음악 소리 엄청 크다. 산적기지에서 들리는데?
와.
이거
오, 오, 오.
얘 죽은
일단 역으로 가 있읍시다.
잡아.
사람들은 거기, 거기로 가시죠.
단상으로. 단상, 단상.
돌격.
단상에 가 있읍시다.
오, 몇 냥 떨군 거야, 미친. 이백 냥 떨궜는데요, 방금?
야, 끝까지 잡아.
아, 나 진짜 녹화 안 하고 있었네, 이거. 그지 같은 거.
너 죽었니?
녹화 중지해놓고, 씨.
아니지?
뭐야, 이거. 천상나장 이거 뭐야? 야, 얘네 다 진압해. 아, 죽이면 어떡해.
어,
진압하라 했잖아. 죽이지 말고. 바라통은 왜 던져?
마라통, 마라통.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얘네 스폰 여기서 하구나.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싸우지 말라 그래, 이제. 짜장.
아!
<laughs> 누구 하나 죽었어. 대가리 숙여야지.
팀킬 당했어.
야, 너 왜 조선군임, 님? 이광석 왜 조선군이야?
저거, 팀 내가 바꿨어.
하지 말라니까 그러네.
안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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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집, 집 옆에. 적군 아니야, 이거?
나장 죽이지 마세요.
아, 저거, 저, 같은 편이래.
팀킬 당했어. 아,
저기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 이거,
프리캠 없지 맞다. 아,
바나나들 쏘지 마세요.
하던지.
아니 너가 왜 중앙군병제자야?
잘 두세요.
씨.
참고로 이거 저장 안 됨, 총.
응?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야. 뭐야 이거 왜 안 움직여져?
얘들아, 얘들아, 왼쪽, 얘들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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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아! 까! 까!
아하.
무빙, 무빙.
어딨어?
너무 너무 작다, 근데.
우와! 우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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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와!
이게 약간 조총처럼 작네.
어, 넘어왔다. 한 명 넘어왔어. 한 명 넘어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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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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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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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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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소방차는 기다리지 않아.
<laughs> 아이, 헛소리 하지 마.
음.
기다려! 님, 기다려. 아, 스태미나 다 달았어. 조졌다. 아!
나이스 샷.
아, 이런.
어, 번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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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다. 초선, 초선. 초선 등장.
초선.
이름이 초선이야.
돌아버린 그냥. 와!
어씨, 개딸겠네.
양김원씨 죽었지? 업보야, 업보. <laughs> 진짜 죽었네. 이 썸네일로 써야겠다.
어? 이거는 진짜 미운 군복인데, 이거?
좋았어.